환경호르몬이란 체내의 항상성 유지와 발생 과정을 조절하는 생체 내 호르몬의 생산, 분비, 이동, 대사, 결합작용 및 배설을 간섭하는 외인성 물질입니다. 산업화 이후부터 인간이 사용하였거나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합성화학 물질의 종류는 약 10만 종에 이르는데, 이 중 공식적으로 환경호르몬으로 분류하고 있는 것은 100여 종 정도입니다. 환경호르몬으로 분류하고 있는 화학물질들의 구체적인 종류는 국가나 기관별로 여러 가지 입장과 상당한 차이가 있는데, 이것은 판단 기준이 한 가지로 일목요연하게 표준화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현재 특정 화학물질이 에스트로겐, 안드로겐, 갑상선 호르몬과 같은 특정 호르몬 수용체에 직접적으로 결합하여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하거나 호르몬 수용체를 막아서 내부 호르몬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하면 환경 호르몬으로 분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양한 인체 호르몬 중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화학물질들의 종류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선진국을 중심으로 환경호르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환경호르몬 물질의 규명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자 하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환경호르몬의 주된 작용기전은 호르몬의 유사작용, 봉쇄작용, 촉발작용 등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유사작용은 환경호르몬이 자연호르몬을 흉내내어 자연호르몬과 같은 세포 반응을 유발하게 됩니다. 호르몬 수용체와 결합하여 정상 호르몬과 유사하게 작용하는 것으로 대표적인 예는 합성 에스트로겐인 DES입니다. 이러한 호르몬 유사물질은 정상 호르몬보다 강하거나 약한 신호를 전달하여 내분비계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연 호르몬이 아닌 내분비 교란물질이 세포 반응을 먼저 일으켜 자연 호르몬이 가서 세포 반응을 일으키려고 해도 자연 호르몬보다 세포 반응을 더 잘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환경성 내분비 교란 물질은 신체에서 자연히 분비되는 에스트로겐 호르몬보다 훨씬 약한 세포 반응을 유발하지만 합성 호르몬인 DES는 자연 에스트로겐보다 훨씬 강력한 세포 반응을 유발합니다. 호르몬 봉쇄작용이란 자연 호르몬과 결합할 수용체를 막아버림으로써 자연 호르몬의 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신체의 기능 유지에 필요한 자연 호르몬의 작용이 차단됨으로써 그 작용이 저하되어 피해를 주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가짜 열쇠가 열쇠 구멍에 꽂혀져 자신도 자물쇠를 열지 못하는 상태에 놓이게 되며, 이러한 상태는 원래 주인의 열쇠도 열쇠 구멍에 들어가지 않아 자물쇠를 열지 못하게 하는 식입니다. 호르몬 봉쇄작용의 대표적인 예는 DDT가 분해해서 생성된 물질인 DDE의 경우 정소의 안드로겐 호르몬 수용체를 봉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르몬 촉발 작용은 환경호르몬이 호르몬 수용체와 반응하여 정상적인 호르몬 작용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생체 내에 해로운 엉뚱한 대사작용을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내분비계와 무관한 단백질 수용체와 결합하여 비정상적인 일련의 연쇄적 세포 반응을 일으킵니다. 비정상적인 세포 반응으로 인하여 예정되지 않은 세포 분열을 유발하고 있는 암의 발생, 신체 내 물질 대사와 합성의 변화 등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물질로는 다이옥신 같은 유사 물질들이 있습니다. 다이옥신은 그 자신이 마치 신종 호르몬처럼 작용하여 아릴하이드로카본 수용체와 결합함으로써 암이나 기형 등 완전히 새로운 일련의 세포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암과 같은 비정상적 세포의 성장, 대사작용의 이상, 불필요하거나 해로운 물질의 합성 등이 있습니다. 환경호르몬으로 분류되는 화학물질들이 인간에게 노출되는 경로는 식품, 공기, 피부, 환경 등 매우 다양하며 이러한 노출 경로의 대부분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 광범위하게 존재합니다. 환경호르몬의 노출을 완벽하게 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인류가 만들어낸 발명품들을 사용하는 한 필수적인 음식, 공기, 물에는 이미 다양한 환경호르몬들이 혼합체의 형태로 오염되어 존재하고 그 외에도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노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포함한 생태계에 나타날 수 있는 환경호르몬의 대표적인 영향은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생식기계, 신경계, 면역계 장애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생식기 장애의 예로 남성은 정자수 감소, 정자 운동성 감소, 기형정자 발생 증가, 생식기 기형, 암, 전립선 질환 등이 있고 여성은 유방 및 생식기관의 암, 자궁내막증, 자궁섬유종, 골반염증성 질환 등이 있습니다. 신경계 장애는 성인보다 태아와 영유아에서 더 뚜렷합니다. 성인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 수준의 낮은 농도의 환경호르몬 노출도 태아와 영유아에서는 신경내 분비 기능 변화를 일으켜 영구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면역계 장애의 예로 환경호르몬 노출이 면역세포의 이상 분화를 일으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세포가 분열하여 만들어진 세포가 원래 세포와 다른 기능을 하는 현상이며 특히 어린이에서 천식, 아토피성 피부염, 알레르기성 비염을 증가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환경호르몬은 비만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비만을 야기할 수 있는 화학물질에는 유기염소계 농약, PCB 다이옥신, 불소화합물, 브로마 방염제, 비스페놀 A, 올가노틴, 중금속류 등으로 매우 다양한 화학물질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러한 화학물질이 환경호르몬으로 작용하여 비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과 비만 간의 관련성에 있어서는 화학물질의 농도가 매우 중요한데 고농도로 노출되면 오히려 체중이 감소하고 저농도로 노출이 되게 되면 반대로 몸무게가 증가합니다. 저농도 노출은 환경 내에서 노출되는 정도, 즉 노출 허용 기준 이내의 농도를 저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호르몬에 대한 노출로 인하여 제2형 당뇨병, 이상지혈증, 갑상선질환 등과 같은 다양한 대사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특히 많은 환경호르몬들이 몸속의 지방조직에 저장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만과 관련되어 있다고 알려진 많은 질병들의 발생 과정에 이러한 환경호르몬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 인체의 내분비계는 신경계와 면역계와도 밀접한 상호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분비계의 혼란을 초래하는 화학물질들은 간접적으로 면역계와 신경계의 장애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아발달장애, 퇴행성 뇌질환, 암, 면역질환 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호르몬을 예방하기 위해선 플라스틱 제품의 사용을 줄이고 각종 세제나 생활용품을 친환경 제품으로 바꾸면 환경호르몬에 대한 노출을 보다 줄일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플라스틱 용기랩 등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지 않아야 하고 컵라면이나 일회용품을 뜨거운 물이나 음식을 담아 먹는 것을 피해야 하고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세제의 사용을 줄이는 것이 방법입니다. 또한 실내 환기를 자주 하는 것이 좋고 화학물질 등 중에서도 지용성이 높으면서 지방조직 내에 저장되는 반감기가 매우 긴 종류들은 환경호르몬 문제가 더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조직에 축적되어 있는 화학물질들은 정상적인 지질대사와 함께 지속적으로 인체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용성 화학물질들은 수많은 화학물질의 혼합체의 형태로 존재하면서 동물의 지방조직에 축적되고 먹이사슬을 통하여 농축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이사슬의 상층부를 차지하고 있는 지방이 많은 동물성 식품을 피하는 것은 지용성이 높은 다양한 환경 호르몬들의 노출을 전반적으로 낮춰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체내에 들어온 환경 호르몬들의 배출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품을 선택하며 다양한 색깔을 가진 채소와 과일, 콩 등의 섭취를 늘리면서 적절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환경호르몬의 종류와 환경호르몬이 우리 몸에 일으키는 영향 그리고 예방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산업화 이후 인류는 많은 발전과 편의성을 얻었지만 그와 반대로 환경호르몬, 자연생태계 파괴 등 여러 단점들이 많아졌습니다. 아직은 완벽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일회용품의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적인 제품을 사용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